나마스테. 오늘은 저와 함께 어깨 통증을 없애주는 동작을 해보실 거예요. 테이블 포즈, 기어가는 자세 잡아주시고 어깨 밑에 손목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위치할 수 있도록 잡아줍니다. 복부 힘 한번 주시고 호흡을 정리해 주신 다음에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깊이 밀어내듯이 어깨 받쳐서 반대쪽 가슴과 어깨를 열어줍니다. 시선은 가능하신 만큼 바라봐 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손끝 시선, 계속해서 호흡을 내쉬면서 비틀어주는 느낌으로 가슴을 조금 더 열어내는 느낌 유지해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바닥 짚고 반대쪽 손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깊이 밀어 넣어주시고 어깨 바닥 쪽으로 오른쪽 가슴과 어깨를 열어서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골반 따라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발등으로 매트를 계속 밀어내면서 골반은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척추를 조금 더 비틀어주는 느낌으로 호흡을 내쉬면서 유지해 줍니다. 천천히 바닥 짚고 그대로 테이블 포즈로 돌아와 주세요.